안녕하십니까. YCN 초대석입니다. 오늘은 성균관과 오랜 인연으로 많은 활동을 하셨던 가문의 자손이시면서 서울경제 선임 기자로 계신 고광본 기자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요즘 이슈되는 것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꽤 바쁘신데 이 자리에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먼저 기자님 소개를 좀 간단히 해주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저희 아버님 고 석자 상자 아버님께서 그 전에 좀 오래된 얘기지만 성균관 부관장도 오래 하시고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시골에서 향교, 전교도 굉장히 오래 하셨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하시면서 지역 사회에서 유학의 대중화에 많이 나서셨었고요.
음.
또 저희 증조부님은 옛날에 의병투쟁부터 또 파리장서 독립운동 뭐 등등 해서 예, 독립운동을 오랫동안 하셨었습니다.
음. 네.
예.
네. 음. 그래서 현재 아, 그러시군요.
송천 고애진 선생이시거든요. 예. 예. <laughs>
네. 그럼 기자님은 현재 어디에 소속이 돼가지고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네. 네.
네.
아, 저는 지금 서울경제신문에서 그 이제 부장 하다가 지금 선임 기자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아, 주로 우리 미래 성장 동력을 어떻게 확충할 것이냐.
오.
즉 오늘의 주제가 사 차 산업혁명과 유학인데요. 그래서 그런 사 차 산업혁명 분야, 과학기술, 아이씨티, 바이오, 뭐 벤처 스타트업 육성, 우리 뭐 대학이나 이런 출연연, 이런 알앤디 혁신 등등 그런 쪽을 좀 위주로 좀 취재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음. 네네. 네. 아, 재밌겠는데요?
네. <laughs>
<laughs> 어, 미래 앞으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이 다가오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 주제가 사 차 산업혁명과 유학이라고 이야기해 주셨잖아요.
네. 네.
근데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유학을 이야기하면 다소 생소하게 느끼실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어떻게 연결해서 풀어내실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네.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유학이나 유교는 뭐 옛날 것이다, 좀 뭐 고리타분하다, 뭐 심지어 시대착오적이다 이렇게 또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네. 음. 네.
굉장히 제가 사회에서 많은 또 오피니언 리더들을 만나는데 그렇게 또 유학을 또 유교를 또 폄하하고 하는 사람들 보면 좀 굉장히 안타까웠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바로 유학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런 그 인문학적인 토대잖아요. 우리 노, 예, 논어라든지, 예, 그래서 그 동서양 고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럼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대학에서 이렇게 간혹 뭐 특강을 하더라도 학생들에게 우리 그 과학기술과 인문학의 융합이 필요하다.
음. 아, 네.
그러니까 과학기술을 당연히 발전을 시켜야 되지만 그 인문학적인 토대가 없으면 그 사상 누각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민본 사상을 바탕한 그런 인본주의.
네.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인공지능 시대다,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다 하더라도 그런 인문학, 그다음에 유학 정신 이런 게 뒷받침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최근 한 인공지능 개발 기업이 출시한 그 챗봇?
네.
네.
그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컴퓨터 프로그램인 그 이루다가 장애인 혐오, 그다음에 인종차별 발언에 대해서 쏟아내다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우리 스마트 이런 스마트폰이나 피씨에다가 그 프로그램을 깔아놓고 우리가 또 문자 메시지를 보내면은 그, 그 인공지능과 우리가 대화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 인공지능의 이름이 이루다거든요.
네. 네네.
성은 이고 이름은 루다. 이제 가상으로 설정한 건데요.
네.
이십 세 여대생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네네. 음.
근데 이 이루다가 계속 장애인 혐오 발언이나 인종차별 발언을 막 쏟아내는 거예요.
네네.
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이 개발사에서 그 이루다에다가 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상의 그 대화 데이터 이 백억 건을 학습을 시켰는데요.
음. 네. 네.
바로 그 데이터 자체가 상당히 좀 어떤 편향돼 있고 오염되어 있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마치 아, 아기가 자라면서 사회 과정을 할 때 주변에 못된 어떤 어른들의 그런 철학이나 가치관, 언어를 습득한 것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음. 네네. 아, 안타깝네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과학기술만 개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그 인문학, 네, 또 유학 이런 게 바탕이 돼야 된다.
네. 네. 네네.
네, 이것입니다.
네. 네. 아, 그렇다면 인공지능 개발도 단순히 과학기술을 뛰어넘어서 우리 인성까지 포괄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좋은 인공지능은 또 좋은 인성을 가진 개발자와 또 아까도 말씀했지만 그런 그 데이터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는데 그런, 그런 좋은 이용자가 있어야 만들어진다는 걸 볼 수 있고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인공지능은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아까 그런 이루다처럼 챗봇이나 또는 우리가 흔히 그 사람 모양처럼 생긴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그런 로봇, 그다음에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차가 또 상용화될 날이 앞으로 오 년, 십 년, 십오 년이면은 상당히 많이 상용화 될 텐데요.
네. 네. 머지않아 또 네.
자율주행차, 그다음에 하늘을 나는 드론, 이게 다양한 모습으로 인공지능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음. 네.
심지어 미국의 일론 머스크는 이 사람의 뇌를 컴퓨터와 연결해서 인공지능 사람을 만들겠다.
음.
그래서 이런 걸 또 연구를 하는 이런 세상이거든요.
네. 어, 무서워요.
조금 무섭죠, 사실은.
<laughs> 네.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꼭 너무 과학기술이 발전하는 게 꼭 좋은 것만은 예, 아닐 수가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유토피아를 만드느냐 디스토피아를 만드느냐는 이제 우리의 책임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런 인공지능과 사람이 좀 조화롭게 공존하는 세상을 좀 만들려는 것인데요.
음.
그러려고 보면은 그 인성과 인문학, 유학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고요.
네.
그다음에 요즘은 또 의대나 이공계 교수들이 같이 어우러져서 효과가 큰 이 바이오 생명과학 회사를 또 많이 창업하거든요.
네.
미국이나 이스라엘이나 이렇게 보면은.
네네. 네. 네.
근데 여기에도 그 사람의 본성과 마음을까지 읽을 수 있는 그런 인문학을 좀 가미를 하면은 굉장히 임팩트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아, 이 인본주의 사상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로봇도 그렇게 보면 서, 어, 지금 기자님 말씀을 들으니까 아, 참 무서운 세상이 앞으로 오겠다. 우리는 어찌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laughs> 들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동방예의지국이었던 우리나라가 정말 급속하게 지금 변화하고 있잖아요.
네.
뭐 산업, 산업화를 거쳐서 정보화 사회를 추진하면서 유학과 음. 유교의 가치가 많이 이게 후퇴되고 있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한번 그 주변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지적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또 이해를 해야 될까요?
네, 요즘 말씀하신 대로 과학기술이나 뭐 이공계, 의학 이런 쪽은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네. 네.
학생들도 이제 대학도 그런 쪽으로 가려고 그러고, 왜냐면 또 취직이 잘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근데 인간에 대한 이해와 통찰, 도덕적 가치, 또 인성 함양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상대적으로 조금 관심을 좀 덜 두는 그런 세상이 됐어요.
네.
언제부터인가.
네.
그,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이 논어라든지 이런 동양 고전을 좀 사회적으로 학습해서 인성교육을 좀 해야 되는데요.
네.
그 논어는 아시다시피 이천오백 년 전 이 공자님의 이 언행을 담은 것이잖아요.
네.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도리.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어머님도 한 일 년여 전에 돌아가셨는데 항상 그 논어를 손에서 놓지 않으셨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늘 논어를 탐독하시면서 계속 무릎을 치고 탐복을 하시는 거예요.
<gasps> 와. 음. 네.
예, 당신이 팔십 평생, 아, 내가 살아온 지혜가 여기 다 그대로 다 있다고, 이천오백 년 전에 똑같다고, 이런 지혜가 그렇게 감탄을 늘 하셨는데요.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뭐 좀 고리타분할 수 있지만 젊은 사람들이 듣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뭐 어른 공경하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친구끼리 신의를 지키고 또 타인을 배려하고 또 이런 걸 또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 중에서 예를 들면은 사회적 가치인 타인을 배려하는 거는 요즘에 보면은 굉장히 막 정치권도 맨날 그 싸움을 하고 또 사회적 이념적으로도 우리 사회가 많이 이렇게 좀 갈라져 있다고 할까요?
네, 네. 음. 네, 많이 피폐해졌죠.
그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타인을 배려하고 하는 거, 이런 게 그런 그 유학 정신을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기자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이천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구일 날 국회를 통과했다라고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성교육법이 그때 이제 네네.
당시 정의화 국회의장이 네, 나섰었죠.
네, 그래서 현재도 학교에서 뭐 인성교육, 인성교육 하면서 인성의 팔 대 덕목 해가지고 여덟 가지 섹션으로 나눠가지고 지금 계속 교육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어머님께서도 그 논어책을 늘, 어, 들고 계셨다고 그 내용이 지금 그 인성교육법 여덟 가지 팔 개 덕목이 거기 다 있거든요.
네. <laughs> 네. 아,
그래서 현재에도 그런 교육을 끊임없이 하는데, 그러니까 어, 그 예서를 가지고도 좀 쉽게 풀어내서 우리 젊은 아이들 아니면 학생들이 쉽게 좀, 어, 다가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것도 저희들의 이제 역할이 아닌가 싶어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네네.
예.
그래서 아무리 기술이 발전하고 세월이 변했다 하더라도 근본 바탕은 인성과 윤리도덕, 그러니까 사람됨의 교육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때일수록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그 동서양의 고전, 그 고전을 재미있게 풀어낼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수업의 테크닉을 좀 그렇게 달리해서 어, 아이들에게 가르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기자님 어떠세요?
<laughs> 전적으로 동감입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laughs> 그렇게 요즘 보면은 학교에서요, 초중고 대학교에서 너희들 코딩 교육 해야 된다, 컴퓨터 잘 익혀야 된다, 뭐 또 수학, 또 조금 나아가면 예술, 뭐 왜냐하면 이 융합 창의적 이 교육을 하기 위해서요, 그냥 그런 실용학문을 굉장히 강조를 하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근데 그런 게 세상의 변화에 맞춰서 뭐 지극히 맞는 방향입니다.
네.
그렇지만은 동시에 그 인문학 교육, 이제 그 중에 금방 말씀하셨지만은 그 인성 교육을 위해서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콘텐츠, 그러니까 아, 어떤 그런 커리큘럼도 만들어야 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어떤 공자님이라든지 어떤 우리 성현들, 뭐 퇴계 이황 선생이나 뭐 율곡 선생이나 이런 분들 예를 들면 뭐 아바타를 만들어서 약간 인공지능 아바타죠.
네. 네.
그런 걸 만들어가지고 예를 들면 게임식으로 그 이 젊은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그 성현들의 지혜를 습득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네. 네.
그다음에 저는 또 여기서 인문학 교육, 그다음에 한문 교육을 좀 더 어, 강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지금 한문 교육이 너무 퇴조가 돼 있잖아요.
네.
근데, 근데 그 한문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한자를 익힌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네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옛날에 선비들이 그 한문을 많이 읽, 읽으시고 그럼 물리가 다 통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그러니까 바로 그런 선비들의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좀 더 우리가 같이 좀 공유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러니까 학교에서부터 좀 한문 교육을 좀 강화를 하면서요.
네.
네.
저도 한문 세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laughs> 중학교에서 중학교 때 어느 날 갑자기 한문 시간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서부터 한문 교육은 못 받았거든요.
보통 한 일주일에 한 시간 정도?
네, 일주일에 한 시간 정도밖에 없었는데 그나마 그것도 이제 없어져서 지금 우리나라의 그 칠십 퍼센트가 우리나라의 말이잖아요.
예. 네.
그 한문이라는 게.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기자님이 지금 신문 발행하시죠?
예. 예.
그 한문 사라진 지 얼마나 됐습니까?
<laughs> 제 기억이 한 십 년도 훌쩍 넘었고요. 한 훨씬 더 한 거의 뭐 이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훨씬 더 된 것 같아요. 네. 네.
예. 좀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음. 네네.
예.
이, 이런 것들이 그 인륜도덕 이, 이, 그 약화로 이어진다고 저긴, 저는 보거든요.
음. 네.
근데 어, 기자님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예, 인륜 도덕도 좀 많이 약화되는 측면도 당연히 있고요.
어. 네.
왜냐하면은 그런 성현들의 가르침을 우리가 접할 기회는 별로 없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교육부나 좀 교육청에서도 아, 이런 걸 갖다가 한문 교육을 좀 강화를 하게 되면은 뭔가 한글 교육이 좀 뭐 상대적으로 뭐 좀 경시되지 않느냐, 아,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 예를 들면 한문 교육을 강화하면 아, 그럼 뭐 학교에서 유학을 가르치자는 거냐.
네. 네네.
그건 좀 전적으로 어떻게 보면 편견이잖아요.
그죠.
우리 성현들, 그다음에 이런 동서양 고전 이렇게 주인공들을 좀 많이 그분들을 갖다가 롤모델로 삼아서 우리가 인간이 어떻게 인간답게 살아야 되느냐, 이, 이렇게 좀 교육부나 좀 교육당국에서도 교육청에서도 좀 발상의 전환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네.
또 당장은 아까 말씀하셨지만 우리 말의 칠십 퍼센트가 한자어로 돼 있잖아요.
음. 네네.
근데 한문을 안 배우니까 저희 아이들도 그렇지만은 굉장히 보면 어휘력도 이렇게 구사하는 게 좀 제한적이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문장력이나 또 글쓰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네. 네.
옛날 우리 선비들은 신, 언, 서, 판이라고 했잖아요. 글쓰기를 그렇게 중시하고, 그리고 사실 미국 대학들은요, 굉장히 글쓰기를 강조합니다.
네네. 네.
그 학생들이나 대학원생이나 교수들이 글쓰기 수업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음. 네. 네네.
물론 우리 대학들도 요즘은 글쓰기를 좀 강조하는 추세긴 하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어휘력이나 문장력, 글쓰기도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한문을 안 배우다 보니까.
네.
일단 무엇보다도 전통이 단절되는 거죠.
맞아요. 네.
당장 저희 아까 말씀드렸지만 증조부님, 송천 고혜진 선생, 증조부님이 송천집을 쓰셨지만 제가 그걸 한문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증조부님의 그 철학과 이 생전에 어떤 생각을 하셨는가를 그렇게 알고 싶은데 읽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음.
근데 물론 다행히 이제 몇 년 전에 국역이 돼서 국가보훈처 문헌 발간 사업 일환으로 국역이 돼서 지금 읽을 수 있지만, 지금도 아쉬운 게 제가 한문을 원본을 물론 이제 옥편을 찾아가면서 보지만은 그대로 백 퍼센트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게 국역된 거하고는 또 차이가 있잖아요.
네. 음. 네네. 음. 네. 음.
뉘앙스 차이가.
맞아요.
그래서 그게 많이 안타까워요.
네네. 맞아요.
네.
그 한문자가 의미하는 부분이 여러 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참 이 한문 교육이 사라진 것이 너무 안타깝다.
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신문에서도 옛날에는 신문이 다 세로쓰기였었잖아요.
맞습니다. 예.
근데 요즘은 네네.
일본은 지금도 세로 쓰기로 합니다. 사람들은.
근데 계속 네, 우리나라는 이제 계속 이제 가로쓰기로 그렇게 된 것도 얼마 안 됐죠, 그것도.
우리나라는 예. 가로로. 예. 예, 그, 그러니까 그게 한자를 병기했었잖아요. 신문에서. 그걸 없애면서 아마 가로를 썼던 것 같아요.
네, 네.
한 십오 년쯤 전에.
아, 음, 네네.
예.
아, 그러면 한, 한글하고 한자하고 이렇게 병기해서 쓴 그럴 때도 있었군요.
예, 저도 한 십여 년 가까이는, 네, 한자까지 같이 썼었고요.
어. 음, 네.
그 제목도 한자로 좀 뽑으니까 뜻도 병-, 명확하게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그다음에 기자 이름도 제가 그 높을 고의 빛광 근본본이거든요. 그럼 저희 할아버님께서 심혈을 기울여서 저희 할아버지 훈장 선생님 하셨거든요.
네. 음.
오랫동안 막 동네에 옮겨 다니시면서 한 석 달씩 막 이렇게 옮겨 다니시면서 하셨는데 초빙 오면은 근데 심혈을 기울여서 제 이름을 지어주셨는데 다 거기는 뜻이 있잖아요.
네, 네. 네. <laughs> 음. 음.
그 굉장히 그 할아버님의 깊은 뜻이 있을 텐데 저는 그냥 단순히 한글로만 쓰니까 그런 것도 좀 많이 안타깝고요.
그럼요. 네. 네. 네.
하여튼 이 한문 교육을 하자 그러면은 자꾸 이 한글을 강조하시는 분들이 또 반대를 하고 좀 그렇잖아요.
음, 음. 네.
예. 근데 중요한 건 아까 말씀 잠깐 드렸지만 전통이 단절되면은 우리가 옛것을 익혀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야 되잖아요.
네.
온고지신을 해야 되는데 그걸 잘할 수가 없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참 이게 아무리 이게 우리가 각 분야별로 막 혁신도 해야 되고 새로운 것도 취해야 되지만은 그 근본, 뼈대 이걸 우리가 잊으면 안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싶고요.
네. 음. 네.
그래야만이 우리가 진짜로 그 미국이나 중국이나 차별화해서 이런 거대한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에서 우리 세계 이 중심 문명 우리가 달성하고 선도국가가 될 수 있지 않느냐.
네. 네. 맞습니다. 네.
아니 과학기술만 강조하다 보면 그 사람들하고 차별화가 안 되잖아요. 예, 우리는 거기에 튼튼한 이 인문학적 뿌리, 토대 이걸 갖고 가는 것이죠.
네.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근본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되는 거를 이제 가-, 상상을 해보면서 도덕 윤리와 인간성, 그다음에 공동체 문화의 회복 등 유학과 유교의 사회적 역할이 더 점점, 어, 커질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래서 그 부분은 이 유학적 사회적 여-, 역할이 어느 정도로 커져야 되고 어떻게 또 그 방법의 차이도 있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커져야 될까요?
저는 좀 그 어려서부터 그 아버님이 향교 전교도 오래 하시고요.
네. 네.
또 그 고창에 가면은 도동사라는 서당에서, 아, 서원에서 죄송합니다.
아, 네.
그 면암, 예, 예, 예.
도동서원 있어요. 네.
지금은 그러니까 도동서원으로 이름을 좀 바꿨는데요.
네.
도동사인데 거기에서 이제 면암 최익현 선생이 저희 증조부님 스승이시거든요.
음. 어.
그래서 그 면암 선생을 모시고 제자들이 독립운동 의병투쟁을 일으킨 건데요. 예, 거기서 매년 오월 오일이면 민간 합동으로 제사를 모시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그런 그 향교나 서원 제가 어려, 어려서부터 늘 이렇게 보면서 향교나 서원이 좀 지역 사회에서 좀 파고들어서 그 아까 말씀하신 그 민본주의 또는 그 도덕성 회복 또는 공동체의 문화를 갖다가 함양하는 거 좀 중심이 되면 어, 얼마나 좋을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향교는 학문과 덕망을 닦는 곳이잖아요. 또 서원은 우리 훌륭한 그 선, 선조들, 선비들을 이렇게 모시는 곳이잖아요.
네.
역사, 역사와 대화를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렇다 보면은 또 그런 향교나 서원의 컨트롤 타워는 성균관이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럼 성균관이 사실은 제 역할을 해야 되고, 예, 중심을 잡아야 되는데 좀 그런 것도 조금 아쉬운 측면이 좀 있지 않냐 이렇게 좀 저는 늘 좀 생각을 해왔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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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개인적으로는 아버님께서 보면은 막 청소년을 위한 생활 예절이라든지 그런 책을 많이 이렇게 쓰셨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그래가지고 지역 초중고에다가 그런 책도 이렇게 학생들에게 많이 나눠주시고 가서 특강도 하시고 이런 것도 많이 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 향교 전교를 하시면서요.
네. 아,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그런 게 바로 이렇게 수기치인을 생각할 수 있게 하잖아요. 학생들에게 수기치인을.
맞아요. 네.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내가 커서 어떻게 우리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냐.
음. 네네.
한마디로 그 선비정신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다음에 아까 그런 효도나 가족의 가치를 일깨워 줄 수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이 전통문화가 개성이 되는 경우, 그다음에 인성교육은 당연히 되고요.
음.
그러다 보면은 세대 갈등이 또 해소가 될 수가 있고요.
네. 그렇죠.
그다음에 요즘은 너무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또 자살률이 세계 최고로 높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공동체 문화가 회복이 되면 자살도 예방이 될 수 있고, 또 너무 또 많이 이념적으로도 갈라진 이런 사회 통합에도 기여할 수 있지 않느냐.
네. 네네.
저는 좀 더 확대, 확대 해석을 한다면은요.
음음.
그러니까 지금 너무 세계 최고의 저철, 저출산 국가거든요, 우리가.
네, 맞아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좀 이렇게 공동체 문화를 회복하면은 좀 그런 저출산 하지 말고 우리 좀 더 어, 같이 이렇게 사회적 책임을 나누면서 출산율을 좀 높일 수 있는 방법도 되지 않느냐.
<laughs> 음. 네. 네.
그래서 우리 유학이나 아, 유림, 예, 굉장히 큰 역할을 시대적인 어떤 예, 소명을 지금 부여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자연적인 삶의 방식을 좀 따라가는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그 청소년을 위한 생활 예절 그 책을 성균관에서도 저 그 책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그럼 부친께서 이제 그 책을 그렇게 만드셔 가지고 이제 많이 보급을 하셨던.
그러니까 아버님께서는 그런 그 이 선현들의 고전 그런 것들을 또 많이 이렇게 차용을 하셔서 편역도 하시고 당, 당신 생각도 넣으시고 이제 그렇게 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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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정말 저희들이 많이 배움으로 받아들여야 될 만한 그런 음. 책을 또 많이 만들어 내셨네요. 네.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의 그 사농공상의 그 논리 때문에 정말 나라 발전이 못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향교나 서원의 인성교육의 거점을 자리 잡을 수 있는 방법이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간혹 그런 사람들 만나면 너무 안타까운 게요.
네.
참 그 유교나 유학을 많이 폄훼를 해요. 뭐 유교 때문에 뭐 우리나라가 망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참 너무 답답해서 제가 그런 거예요.
네, 네. 음. 네.
너무 혹시 그 일제가 만든 그 역사를 왜곡하기 위한 조선사 편수에 그 조선시대 당쟁만을 굉장히 부각을 시켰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러면서 유교 망국론을 폈고요.
음.
그러면서 그게 식민지 근대화론까지 연결되고 아직도 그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여전히 있어요, 보면은.
네. 음. 네, 네, 네.
근데 사실 우리가 따지고 보면은 그 흥선대원군 때 쇄국 정책을 좀 했지만 구한말에는 이 한양에 전기가 들어오는 게 또 전차가 운행된 게 아시아에서, 특히 전차 운행은 아시아에서 최초였거든요.
음. 네. 네.
그렇게 개화책을 하면서 스스로 우리가 부국강병으로 나설려던 단계, 일제가 먼저 이제 근대화를 했다는 그걸 토대로 해서 우리를 식민지로 삼았던 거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면서 뭐 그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도 많이 지금 피해자 할머니도 계시고 강제징용이라든지 또 독립투쟁도 무참히 짓밟고 또 민, 민족정기를 말살을 했잖아요. 근데 무엇보다도 광복 이후에 일제가 분단의 씨앗을 뿌려놓고 가면서 우리 민족끼리 전쟁을 했잖아요.
네, 네.
삼 년간.
그렇죠.
사백오십만 명이 죽거나 다치고 지금까지도 팔십 년 다 됐는데 통일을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아니 그러면은 그렇게 그런 일제를 꾸짖는 게 맞지 어떻게 그 우리를 갖다가 자학을 하고 그걸 또 유교가 망국론이다 이렇게 연결을 시키는지 도통 이해를 할 수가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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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네. 안타깝죠. 네, 네.
그래서 이제는 정말로 그런 역사도 좀 똑바로 보면서 그 우리 유교가 또 유학이 현대화를 통해서 좀 인문학적인 그런 토대, 국민들 좀 계몽교육이라고 할까요?
네. 네. 네.
또 너무 저평가된 그런 유학도 좀 제대로 좀 평가를 좀 한번 받기 위해서 우리 좀 다 같이 한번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네, 네. 네. 음, 맞아요. 이제 아 그럴 시기가 지금 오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기자님 말씀이 다 맞는 이야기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laughs> 향교와 서원이 지금 그대로 있을, 그냥 손 놓고 있을 만한 시기는 아니다. 지금 그러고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성균관에서 조금 발벗고 나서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기자님 그 정말 구구절절 좋은 말씀을 정리해 보자면 유교 유학의 대중화가 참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음.
그죠? 근데 그, 그런 측면에서 생활 속에서 우리 문화 활성화를 위해서는 얼마 안 있으면 설이 다가오잖아요. 어, 설날에는 우리가 차례를 지내긴 하지만 제사라든가 시제를 좀 간소화할 때 가족이나 친족들이 좀 모여서 하, 같이 하는, 네네, 마음을 모아서 좀 같은 마음으로 잠시나마 좀 그 뭐 조상들을 뭐 되새긴다든가 그런 마음을 같이 모아서 그렇게 모임을 갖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한데 그게 이제 많이 지금 희석이 되고 있잖아요.
네. 마음을 모으는 게 중요하잖아요. 예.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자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네.
우리가 유림들이 많은 숙제를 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시간을 마쳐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